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윤석열 집값 난리났다. 집주인 서로 팔려고 곡소리 난리통. 정부는 집값이 지나치게 큰 폭으로 떨어지자 연착륙 목적으로 대부분 규제를 해제했지만 약발이 오래가지 못하고 추가 폭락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경기 침체로 십 년 전 장기 하락과 똑같은 흐름이 이어질 텐데 매수자와 매도자는 각각 어떤 행동을 취해야 할까요? 추가 하락이 이어지면 이곳이 특히 많이 떨어질 것이며 무주택자는 하늘이 준 최고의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유료 상담은 공일공 삼구구구 팔팔공팔, 제가 직접 매수 타이밍과 입지를 추천해 드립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윤석열 집값 난리났다. 집주인 서로 팔려고 곡소리 난리통. 지금 지옥으로 가는 길입니다. 집을 잘못 잡으면 바로 이 지옥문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기다리세요. 자, 이제 지금 현 정부 집값, 윤석열 정부 집값 지금 연착륙 목적으로 정말 애를 많이 씁니다. 왜? 집값이 단기간에 너무 많이 빠져버리면 국가 경제가 흔들리니까. 그렇지만 아무리 막는다고 하더라도 이 차 폭락은 필연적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고 궁극적 경기 침체가 다가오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것도 문제 먹히지 않으면 규제, 모든 규제 해제하면서 부양책을 쓸 가능성이 크죠. 먼저 경제 침체, 지나친 집값 하락은요, 자, 경제 위기를 가져올 수 있고 금융위기의 도화선이 될 수가 있어요. 약보합 지속되기를 원합니다. 현 정부는 집값이 폭등하기를 원하지는 않고 약보합, 지금 아직은 거품이 좀 있으니까 집값, 집값이 어느 정도 거품이 꺼지는 수, 수준 정도로 원합니다. 그리고 집값 폭등, 폭락, 이 모든 것들을 경계합니다. 완만한 하락 정도. 그래야 경제 회복하는데 타격이 덜하겠죠. 근데 문제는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이 차 폭락은 필연적입니다. 세계 집값 거품 하락. 지금 우리나라만이 아니라 다른 모든 나라들이 거의 사이클이 비슷하거든요. 결국 올해는 대폭락이 기정사실화되고 있고 내년까지 지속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물가, 금리, 특히 물가, 금리가 이 퍼센트 확실하게 이제 금, 기준금리가 이 퍼센트대로 안착이 돼야만이 집값이 이제 하락이 멈출 텐데, 그러려면 내년까지는 가야 돼요. 그리고 또 어떤, 어떤 일이 또 벌어질지 모릅니다. 지금 하도 돌발 변수가 많아요. 이 차 폭락, 다주택, 갭투자, 삼 기 신도시 폭탄. 자, 지금 두 번째 이제 추가 폭락이 지금 시작될 것으로 보이는데, 이제는 이 차 폭락이 시작되게 되면 그동안에 잘 버텼던 다주택, 갭투자, 그리고 삼 기 신도시 이제 분양, 폭탄이 이어질 겁니다. 규제 해제, 부양책, 규제 해제, 하락폭이 확대되고 강남권 규제 해제가 이루어지겠죠. 지금은 강남, 조정, 투기과열지역, 뭐 토지거래 허가 아무것도 해제된 게 없어요. 자, 종합 완화. 자, 디에스알 지금 편법 대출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죠. 그런데 이제 본격적으로 이것도 지금 해제할지, 왜냐하면 집값이 추가 하락하게 되면 청약, 다주택 모든 규제를 없애겠죠. 그리고 부양책, 자, 미분양은 또는 신규주택을 매입한 사람은 주택수로 제외하는 과거에 썼던 방식을 또 적용할 수도 있다. 이제 집값 오 년간 대폭락 반복. 여기 보시면 노무현 정부, 그 다음에 이 앞에 김대중 정부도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박근혜 정부 후반기하고 문재인 정부, 이게 너무 닮았어요. 이렇게. 이번엔 떨어질 때 보실래요? 자, 이명박 정부하고 박근혜 정부 초기, 그리고 이제 윤석열 정부 아직 이제 시작 단계지만 지금 구간이 이렇게 반복된 이 주황색으로 동그라미 친 이 두 곳이 반복될 가능성이 커요. 즉 이때 약 오 년에서 칠 년 빠졌는데 이번에도, 이번에도 오 년 정도 하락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이십오 년 이후에나 반등한다라는 말이 헛된 말들이 아니에요. 자, 이번에 집값 폭락 방어에 안간 힘을 쓰는데, 그럼 어떤 노력으로 지금 안간 힘을 쓰느냐? 오히려 이 지나치게 집값 폭락을 빠르게 방, 방어를 하고 규제를 빠르게 너무 풀어버렸거든요. 이게 이 차 또는 추가 폭락의 원인이 될 수가 있어요. 이제 약발이 먹혀야 하는데 너무 많은 피를 흘린 거죠. 여기 보시면 자, 집값 폭락 방어, 규제 지역 해제, 자, 조정 투기과열 지역 다 해제했어요. 강남 빼고는. 투자성 자본 급증. 그럼에도 불구하고도 뛰질 않고 있네요. 아직은 투자성 자본이 따라가지를 못하고 있어요. 분상제 진작 폐지했죠. 분양가를 마음대로 이제 인상해서 엄청 비싸게 지금 분양가 때리고 있잖아요. 자, 이 분양가가 올라간다는 것은 아파트 하락을 방어하는 역할인데 이것도 한계에 부딪힐 겁니다. 그 다음에 대출 완화. 지금 이번에 특례대출, 대출 규제 완화는 영끌, 갭투자를 유도하는 그런 가유 효과가 있지만 오히려 실수요자, 젊은 층만 지금 매입하는 그런 결과밖에 못 나왔어요. 자, 보유세 완화, 다주택자, 고가 주택 갖고 있는 이분, 이 사람들의 어떤 보유세를 약 칠십 퍼센트 정도까지도 완화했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투기 자본이 급증할 것으로 보였지만 지금 잠잠합니다. 아직도 다주택자들은 털어내야 할 것들이 많아요. 자, 미분양 매입, 건설사의 미분양을 정부가 매입하고 있어요. 도덕적 해이를 가져오겠죠. 그런데 고분양가, 분양을 유발할 가능성이 크죠. 이미 고분양가로 때리고 있어요. 하지만 이 고분양가를 한다고 해서, 방어를 한다고 해서 지금 집값이 뭐 폭등을 한다든가 이럴 가능성은 없습니다. 오히려 역작용을 가져와서 다음에 분양가 밑으로 급추락하겠죠. 재건축 완화, 재건축 재개발 규제. 자, 얼마 전에 한강변 라인도 칠십 층까지 이제 허용한다고 하듯이 상당히 많은 규제가 풀어졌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말만 무성하지 구체적으로 속도감을 내고 있는 것은 많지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집값이 뛰는 게 아니에요. 즉 정부는 집값 폭락 방어하기 위해서 온갖 지금 안을 이렇게 내세웠지만 지금 일 차적으로 어느 정도는 효과를 본 것 같죠? 그래도 또다시 이걸로 인해서 자, 이 차 폭락을 피할 수가 없다. 자, 윤 대통령 규제 완화를 너무 빨리 했습니다. 그래서 위험해요. 어떤 단계별로 밟았어야 하는데 여기 보시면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강남 삼 구 수도권 일부 투기 투기과열지역 해제. 한참 있다가 강남 삼 구 제외. 삼 년이나 있다가요. 그 다음에 강남 삼 구 규제 해제. 거의 초기 해제에서 사 년이나 걸렸죠. 미분양 신규주택 얘들 아예 그냥 부양책을 썼어요. 바로 이렇게 길게 걸쳐서 했는데 지금 윤석열 정부는 이십이 년 유월, 구월, 이십삼 년 일월 요즘 반년 만에 이게 다 해버린 거예요. 대구, 대전 등 지방 일부 투기과열지역 해제, 그 다음에 세종시 제외하고 모든 지방 해제, 그 다음에 이십삼 년 일월 달에 아예 싹 해제, 강남 삼 구하고 용산 빼고. 정말 속도 빠르죠. 그리고 지금 이십삼 년 현재 강남 삼 구하고 용산 규제 아직은 해제 안 했는데 곧 할 것 같아요. 이제 그 하는 기준은 이 차 하락 때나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분양 신축주택 양도세 면제 이것도 이제 같이 진행할 가능성이 있겠죠. 부양책이죠. 이제 매수자 매수 방법 다섯 가지. 자, 매수자가 매수를 하는 방법. 지금은 여러분들이 기다리는 게 최선으로 보입니다. 이십삼 년 이 차 폭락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럴 때는 이제 집값 반토막까지 날 수 있습니다. 자, 사이클상으로도 이십오 년이나 돼야 올라갈 수 있어요. 모든 조건상. 지금 해외 여건을 봐도 이십오 년이나 올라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당장 이번 여름에 뛴다라고 무조건 확신을 갖고 매수를 하는 것은 좀 빠릅니다. 일에서 삼 년 보면서 판단하자. 자, 특히 이제 올해 여름을 한번 주시할 필요는 있겠죠. 여름만 되면 뛰었는데 올해도 과연 뛸 것이냐? 제가 보기에는 잠깐 반등하다가 꺼질 것 같긴 한데, 자, 이 차 급락입니다. 집값 크게 추락할 거예요. 한 달에 무려 이십 퍼센트.
작년에 십이월, 일월, 이월, 올해 일월, 이월 이 사이에 그동안에 안 떨어졌다가 확 떨어져 버린 것들이 많아요. 거래가 안 됐는데 한 건의 거래로 그냥 사십 퍼센트 떨어진 것들도 있고요. 또 이런 일이 또 벌어질 거예요. 이번에는 그동안에 잘 버텼던 강남의 비싼 아파트에 집중될 가능성이 크고요. 대단지, 지역별로 명품 이런 것들이 지금 많이 추락할 가능성이 큽니다. 자, 매물 분포 봤더니 여러분들이 어떤 네이버 매물 보면은 대다수 매물, 일부 급매, 제일 낮은 매물 이 세 개로 구분되는데, 재밌는 게 지금 등록도 안 된 이 제일 낮은 매물보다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전후로 후려쳐도 매입할 수 있어요. 그냥 덜렁 여러분들이 집 사러 가면요, 그냥 제일 낮은 매물이나 일부 급매 이런 것들만, 얘들도 높아요 가격이. 이걸 현금 갖고 다니면 이렇게 잡을 수가 있다고요. 자, 급매 매입 온오프를 다 활용하세요. 온라인 먼저 꼼꼼하게 점검하고 상, 전화 상담도 하고 그 다음에 현장 오프라인을 방문하는 거죠. 현금 들고 다니세요. 그냥 바로 붙여버리겠다고. 그러면 확 달라져요. 그렇다고 매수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냥 매수할 생각도 없으면서 찔끔찔끔하고 말하고 나가고 하니까 이 사람들은 짜증나니까 비싼 매물, 평범한 매물을 보여주는 거죠. 구체적인 협상이 들어가야 하고. 자, 대출 자금 부족 때문에 나는 지금 그 십억에는 못 산다. 구억이나 돼야 산다. 일억을 깎아버리는. 지금은 그러고도 남을 상황입니다. 왜? 과도기이기 때문에. 금액을 깎으시라고요. 자, 그리고 이 회에서 삼 회 정도 방문하면서 친근감을 쌓게 되면 이 중개소 사장님들도 여러 번 편이 되겠죠. 하락 비율. 자, 지역별로 차등은 있지만 최소 삼십, 그리고 많게는 오십 퍼센트 이 사이에서 매수해야겠죠. 거래 안 된 곳, 얘들 어, 거래 안 됐다고 해서 실거래가가 낮다고 해서 매물도 높은 거 있는데 그런 건 쳐다보지도 마세요. 무조건 마이너스 삼십에서 오십까지 떨어진 것만 접근하세요. 그 다음에 주변 하락 정도를 파악해야 돼요. 이게 거래가 안 됐으면 그 주변이 얼마나 됐는지 보면 다 알 수가 있어요. 집값 흐름이 어떤지, 뭐 주간 시세, 거래량 다 나오잖아요. 이제 하반기에 이 차 폭락을 하는 여섯 가지 이유를 제시해 볼게요. 먼저 강남은 갭투자 대출. 자, 경매 위협에 버티지를 못할 거예요. 아마 제가 보기에는 이제 강남이 지금 전세값이 너무나 떨어지고 있거든요. 그러면 전세 끼고 잡은 사람들 꽤 많을 텐데 버티지를 못해요. 왜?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전세가. 그렇다고 해서 가만히 있으면 경매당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강남부터 또 강남이 또 이 입주 물량도 많습니다. 분양 물량도 많고요. 강남이 붕괴되면 서울, 수도권, 지방은 순차적으로 붕괴돼요.
다주택자들이 못 버팁니다. 다주택자하고 갭투자자들이 많이 쏟아질 거예요. 하우스푸어. 여러 채 이 차 폭락을 못 버틴다고요. 그나마 월세 받는 사람들은 뭐 괜찮은데 다주택으로 그냥 전세 끼고 여러 개를 잡은 사람들은 못 버틴다고요. 갭투자 전세가율이 또 문제가 되겠죠. 전세 반환, 전세 반환을 못 해주다 보니까 경매당하는 거죠. 네 번째, 장기 하락의 문제도 있습니다. 지금 만약에 이 년 이상 하락하게 되면 예전에 십 년 동안 수도권이 안 뛰고 그런 사례가 많았잖아요. 이번에도 그럴 가능성이 커요. 만약에 이 년 이상 또 문제가 생겨버리면, 자, 짧게 끝나고 올라가느냐, 뭐 오 년, 십 년씩 떨어지느냐는 경기에 달렸어요. 경제가 살아나느냐, 침체에 빠지느냐, 단순히 우리나라만이 아니고 다른 나라까지 포함해서. 삼 기 신도시 물량 폭탄은 치명적입니다. 이제 사전청약 한 것뿐이에요. 본청약하고 입주하려면 이에서 한 사, 오 년 남았는데 이때 하락장이 이어진다면 문제가 되겠죠. 분양, 입주 폭탄, 매수 여력 부족, 집값 거품, 집값 거품이 너무 심해서 지금 능력이 안 돼요. 그리고 소득 대비 너무 비싸기 때문에 사람들이 잡으려고도 안 해요. 자본도 부족합니다. 돈 있는 사람이 생각보다 적어요. 왜? 집을 다 매입을 해버렸기 때문에. 바로 이러한 여섯 가지 이유로 올 하반기 정도는 이 차 폭락이 유력시 된다. 추가 하락과 하락의 특징은 뭔지 아세요? 이제 추가 하락 이어진다면 먼저 폭락 지역이 장기 위험. 이번에 일 차 하락 때 많이 빠진 곳들 있죠. 그런 곳들은 장기적으로 안 좋아요. 얼마나 안 좋으면 많이 빠졌겠어요. 특히 이 기 신도시 서울의 외곽 지역이 폭락을 했습니다. 집값 무지막지하게 뛴 이공삼공이 많이 매수한 곳들. 그 다음에 재건축을 이제 기대할 수 있는 그 구축 아파트들이 너무 많이 뛴 곳들도 폭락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폭락 지역, 이 기 신도시, 인천, 외곽, 세종, 대구. 특징은 거품이 많이 올랐고, 그 다음에 새 아파트라서 많이 떨어지고, 서울에서 또 거리도 멀어요. 외곽이 많아요. 뭐 동탄, 파주, 김포, 뭐 인천. 자, 지방도 그런 곳들이 꽤 많이 나왔죠. 매수 판단, 투자 목적보다는 거주 목적으로만 매수를 하는 게 좋아요. 많이 빠졌다고 쳤을 때. 자, 무리한 투자는 삼갑니다. 추가 하락이 있을 수 있고 장기간, 여기 보세요. 지금 여기 제가 말했던 이기 신도시, 인천 외곽, 그 다음에 세종, 대구, 그리고 거품 폭등한 새 아파트, 서울 원거리 지방, 이런 데는 장기 위험성이 있다고 하잖아요. 자, 버틴 곳들이 이제 폭락할 거예요. 어디가 버텼냐? 강남, 서초, 용산. 하락이 길어질 경우 최대 타격을 보는 건 가격이 비싼 강남, 서초, 용산입니다. 자, 일기 신도시하고 지방 명품들이 버틴 곳들이 있는데 지금 막 추락하고 있죠. 부산의 해수남이라든가 예를 들면 분당이라든가 평촌 지금 막 폭락하고 있습니다. 하락폭이 적어서 막 추락하고 있죠. 못난이 거래 부족, 거래가 적은 곳들, 이런 곳들은 거래가 안 되다 보니까 안 떨어진 것처럼 보였고, 또 파는 사람도 가격을 모르니까 그냥 비싸게 내놨어요. 이제 정신 차리고 가격을 다운시킨 거죠. 그런 곳들이 이제 막 거래가 되면서 폭락할 거예요. 자, 분양 관련 하락 확대, 고분양, 고분양가 때렸거나 미분양 이런 것들이 있지. 지금 다시 또 경쟁률이 생기기 시작했는데 서울과 전국 마이너스 프리미엄으로 확대돼 버릴 거예요. 분양가 밑으로 빠지게 됩니다. 이제 분양권 전매도 가능하면. 자, 물량 폭탄, 삼 기 등 분양, 분양권 미분양이 점점 늘어난다. 자, 분양이 침체, 아직은 침체라고 할 수 없어요. 이제 시작이에요. 분양가가 인하될 가능성이 크고 할인 분양을 하거나 또는 혜택이 확장되겠죠. 이번에는 떼돈 버는 방법 네 가지. 자, 여러분들 네 가지를 다 갖춰야 돈 번다. 꼭 이거 별표 쳐놓고 기억을 하세요. 자, 타이밍만 잡아도 안 돼요. 타이밍 진짜 중요하죠. 타이밍. 입지 중요하죠. 입지만 근데 좋아서도 안 돼요. 자, 물건, 매물, 이건 좋아야죠. 근데 이것만 좋아서도 안 돼요. 내 자금을 활용하는 능력. 자, 당연히 중요하죠. 근데 이것만 해도 안 돼요. 문제는 이 네 가지가 다 중요한데 하나만 부족해도, 하나만 부족해도 가격이 확, 수익률이 확 줄어듭니다. 그럼 네 가지를 다 갖추기가 쉽지 않죠. 이거는 여러분들이 보는 시야를 키워야 돼요. 여보세요. 먼저 타이밍 부족부터. 자, 입지, 물건, 자금은 좋은데 타이밍이 문제야. 집값 꼭지 잡았다 이 말이죠. 예를 들어서 십억 아파트 이 꼭지 때 사억 전세 끼고 잡았네요. 전세 끼고 잡는 것도 좋았고 서울 잡는 것도 좋았어요. 이 십억에 서울 투자했죠. 근데 꼭지 잡았어 하필이면. 근데 얘가 이제 육억으로 떨어지고 다음에 올라가면 그래도 서울이니까 십사억으로 갈 것 같아요. 수익은 십 년 지나서 사억. 좀 통탄할 노릇이죠. 순수익도 아닙니다. 또 이자 나가면. 자, 그 다음에 입지 부족. 자, 입지. 타이밍, 물건, 자금 활용 다 좋았는데 입지가 문제야. 집값 하락장 십억 서울에. 자, 보세요. 자, 십팔억 아파트가 십억으로 떨어진 걸 잡을 수가 있죠. 오, 아까하고 확 달라지죠. 왜? 사억이면 내가, 내가 돈이 사억이 있으니까 사억 갭투자로 지금 했을 때. 그럼 얘는 십팔억으로 갔습니다. 어? 더 가야 하는데 왜 십팔억 본전치기냐? 서울을 안 잡았어요. 입지를. 다른 곳을 잡은 거야. 수익은 팔억입니다. 서울을 잡았다면 확 올라갔겠죠. 이번엔 물건이 문제야. 자, 보시면 타이밍, 입지 다 좋은데 물건을 잘못 잡았어. 집값 하락장에 십억 서울을 잡았는데 아파트를 잡지 않고 아파트 아닌 걸 잡았어요. 자, 십삼억짜리가 십억으로 떨어졌네요. 사억 전세 끼고 잡았어요.
자, 얘가 결국은 십삼억을 회복하고 십육억으로 갔네요. 예를 들면 뭐 오피스텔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되겠죠. 수익이 육억. 세상에. 자, 아파트 지금 모든 걸 완벽하게 했는데 아파트 안 잡는 바람에 수익이 확 줄어버렸어요. 자금 활용. 자, 이번에는 타이밍 입지 다 좋은데, 자, 칠억 아파트가 사억으로 떨어졌어요. 그냥 주구장창 실거주만 노래 부르고 대출도 안 받았어요. 그러면 칠억이 사억으로 떨어진 것밖에 못 잡아. 왜? 내가 돈이 사억밖에 없으니까. 얘는 사억짜리가 가봤자 십억으로밖에 못 돼요. 수익이 육억. 어? 그러면 다 갖추면 얼마냐? 자, 십팔억 아파트가 십억으로 떨어졌어요. 사억 갭으로 잡았네요. 서울을 잡고 하, 하락장에 잡고 아파트를 잡고 내 자금도 활약을, 활용을 했어요. 갭투자로. 자, 그러면 이십육억까지 갑니다. 수익은 십육억. 즉, 다 갖추면 십육억인데 하나만 부족해도 이분의 일, 삼분의 일로 확 줄어버려요. 자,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이 떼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바로 여러분들의 노력에 달렸습니다. 지금은 눈앞에 호재나 흐름만 보아서는 안 되며 전 세계적으로 불고 있는 강력한 태풍인 금리와 경기 침체를 필두로 타이밍과 입지를 잘 선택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